아직 해줄 게 많은데 당신 사랑하는데 오늘 밤에도 당신 향기에 내 가슴 뛰고 있는데 잠시 힘든 것뿐이죠 내가 지켜줄게요. 여전히 우린 사랑하기에 이것이 끝이 아니죠 운명이란 한 배를 타고 가야 할 길이 아직도 멀고 멀어요 그러니 미안하다니 고맙다느니 그런 말 하지 말아요 당신은 여자니까 내혼령이니까내 가슴에 통지를 튼 사랑이니까 내 인생 전부를 걸어도 아깝지 않아요 당신은 내 여자니까 아직 해줄 게 많은데 당신. 사랑하는데, 오늘 밤에도 당신 향기에 내 가슴 뛰고 있는데, 잠시 힘든 것 뿐이죠. 내가 지켜줄게요. 여전히 우린 사랑하기에, 이것이 끝이 아니죠. 운명이란 한 배를 타고 가야 할 길이 아직도 멀고 멀어요. 그러니 미안하다니, 고맙다나니 그런 말 하지 말아요. 퉁지를튼 사랑이니까 내 인생 전부를 걸어도 아깝지 않아요. 당신은 내 여자니까, 당신은 내 여자니까, 내 운명이니까, 내 가슴에 퉁지를튼 사랑이니까, 내 인생 전부를 걸